올해 같은 그 용의 해가 되면 돈방석에 그 앉게 되는 그 돈벼락을 만나는 그런 사람이 많이 나옵니다. 그런데 단순히 그 물질적인 그런 크기만 의미하는 그런 돈복이 아니죠. 용의 그 우리가 거머쥐게 되는 그런 돈복에는 그 속에는 그 위엄이라든지 기품, 권위 이런 그 정신적인 가치까지 함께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. 용은 그 자체가 그 부를 또 압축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그 동물이기도 하죠. 특히 그 성장의 암시, 돈복의 그 성장의 암시까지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. 용 중에도 또 올해는 이런 청룡해가 왔는데요. 이런 그 청룡이 되면 그 속에는 그 나무의 기운, 즉 성장의 기운을 또 가득 담게 됩니다. 여기에서 그 나무의 성장은 돈복의 그 성장을 의미하니까요. 돈복이 또 좋아질 수밖에 없죠. 오행의 그 시각에서도 나무는 그 다시 불을 생성하게 됩니다. 용은 또 동시에 그 물의 상징도 같습니다. 그래서 물과 불의 이런 그 오행 균형을 이끄는 그 중심에 그 용이 있는 것이죠. 이러다 보니 그 강한 그 힘도 지니고 또 동시에 그 권위도 지니고 또한 동시에 그 이런 그 풍수적인 맥락까지도 모두 그 놓치지 않고 동시에 그 갖추고 있는 게 바로 용입니다. 그래서 용의 해에는 돈이 그 들어오더라도 그 크기가 아주 그 볼만하게 크게 들어오는 거죠. 풍수에서는 그 돈복의 흐름이 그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런데 그 용의 해는 재물이 그 도움이 되는 그 상스러운 그 방향으로 유도하는 그 순기능이 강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용의 그 돈복이 들어오면 크게 들어오고요. 용의 그 문서를 잡게 되면 또 큰 문서를 잡게 된다고 합니다. 그런 그 상스러움을 가득 담고 있는 그 2024년 올해 그 청룡의 해를 우리가 또 어떻게 그 풍수 준비를 해야 할지 답이 나오는 거죠. 이런 그 용의 해에는 그런 그 돈복과 또 행운을 붙잡기에 아주 그 유리한 해가 됐습니다. 용의엔 그래서 그 소원을 빈다든지 무슨 그 기원을 하게 되면 또 그게 잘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. 결국 그 용의 입에 그 물려있는 그 여의주를 우리가 또 놓쳐서는 안 되죠. 그 여의주의 그 용도가 사람에게 그 신비한 또 마법적인 과연 그 저런 일이 현실에서 벌어질까라고 그 의구심이 드는 그런 그 불가항력적인 그런 큰 행운도 우리에게 또 들어오는 그런 해가 바로 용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2024년 그 올해 우리가 이 돈복 터지는 또 다양한 그 풍수 방법을 항상 그 시도를 해야 합니다. 그때 그 행운을 잡을 또 돈복을 잡을 그 기회는 또 비례해서 또 증가할 테니까요.